자, 가자. 왜 이렇게 무리해서 20 찍었나요? 아니요, 무리하지 않았어. 그냥 미래를 위한 투자일 뿐.
아니, 2000점 닭대가리 맞잖아!
저 부인하느라 물을 못 마셔서 잠시만 물 한 잔만 가져올게요. 스포트라이트, 시계 방향, 구역 드리블. 아니 잠깐만, 나 물! 이게 살벌하지? 나는 수코다! 이래서 대가리를 다 깨놔야 된다니까요. 오케이. 아, 스페이스 더 해. 또 먹고 샷건. 아, 왜 이렇게 많이 죽어? 한 번 더 하고 샷건. 천천히. 오케이. 지금 얼마지? 20, 100, 1000만, 10만. 차분하게, 차분하게. 아니, 앞쪽 하는 거 보면 딜은 절대로 부족 아니야. 무조건 깹니다. 거의 다 했어! 아, 씨! 거의 다 됐는데. 오늘 방송 오래 해서 너무 좋네요. 방송을 오래 하면 좋죠. 그죠? 근데 고난의 행군은 길면 안 돼. 아, 진짜 너! 좀만 더! 그렇지! 아, 다행이네. 씨. 누구야? 아, 이거 동의는 하고 가야지. 화장실 간다는 건 K5님 아니야? <laughs> 진짜 이거 개똥 매너 나오네. 하, 차분하게 가자. 차분하게. 일단 장실탐 다들 좀 하시고 집중해서 가죠. 길게 드릴 테니까 장실 담탐 35분 집합. 튕기는 사람, 장실 가는 사람 다 있으니까. 이거 지금 유머러스하게 얘기하는 거야? 아니면은 그냥 뭐 자기 되는 대로 얘기하는 거야? 지금 방송 듣고 있나? 소서님, 방송 듣고 있어요? 안 듣고 계신 거지? 장난이신 거예요? 아니면 진심이세요? 아니 왜 이렇게 매너가 개똥이지? 말도 안 하고 사라지고 진심인데요? 5분보다 좀 더 휴식 시간 준 거고 그게 무슨 큰 대수라고 2분, 3분도 더 기다린다는 게 나간다 뭐다 무슨 협박하시나요? 그래서 제가 농담이시냐고 물었잖아요. 가세요. 시간 많이 바쁘신 것 같은데 나가. 난 방송했으면 나 한마디 더 하려고 그랬어 지금. 아니, 눈치를 안 보는 건지 생각이 없는 건지 뭔지를 모르겠네. 그래 이렇게 가자.
김펀트, 당신은 나한테 안 돼.
어이가 없네. <laughs> 세상에 어떻게 돌아가려고 이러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이 스펙들이 이게 유기가 되면은 이거 고스펙들 유기가 되긴 하는구나. 감금 같은 사람 만났나 보죠. 아 근데 피곤하다 진짜. 이게 나는 당연히 농담인 줄 알았는데 이게 농담이 아니라고 하니까 뭐라 할 말이 없네.
아니, 나 근데 신기하네. 자신의 스케줄이 좀 많이 급하신 분들은 웬만하면은 뭐 숙련 숙제라든가 원투 원클 아니면 뭐 3트 이상 쫑 뭐 이런 거 하지 않아? 종량제 거렁뱅이 팟은 시간이 오래 안 걸릴 수가 없는데 좀 당황스럽네.
아무나 팟이라면서요. 아무나니까 예민한 아무나인 저 녀석도 올 수도 있는 거지. 화요일에 숙제 남긴 당신의 업보일 뿐.
아, 아무나가 그런 의미의 아무나야? 아, 그런 의미의 아무나다? 내가 잘못했네. 내가 잘못했어. 패턴 좀 보셔야 돼 지금. 아, 됐다. 포션 먹고 일단. 이거 무력이 생각보다 안 되네. 진짜. 무력이 절반 가까이 남았단 말이야. 제가 안 날라 가겠습니다. 저 살릴라다 무력 잘 못하신 듯. G. 오케이. What? 이거에 약하구나 우리가. 이거 국왕님이 아니라 국왕님 친척 동생이라도 힘들겠는데? 4? 아, 왜 그래요? <laughs> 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. 이건 내가 할 말이 없다. 이건 공대장이 잡을 수가 없어. 아니, 파괴 줄다리기에서 마이너스가 나오고 씨. 아무나 파티니까 괜찮아. 그럴 수 있어. 그럴 수 있어. 아무나 파티 해놓고 가로치고 try 제외 국민 대통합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<laughs> 형 가서 딜러들 좀 물어와봐. 서폿이랑. 힘내십시오 형님.
배우님들 먼 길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촬영 끝났으니 해산하시면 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야, 죽을래? 이씨.
형님, 저 내일 아침 10시에 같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때까지 기다려주실 수 있으세요? 요요요요요요요.
야, 오늘 되는 대로 얘기하는 거 하자 이거지 오늘. 오늘 한번 광장 한번 뒷목 잡고 쓰러지게 해보자 이런 거잖아. 어우, 머리가 어지럽네. <laughs> 왔다! 자, 들어가자! 가자. 한 번 더야. 한 번 더 콩 찍어. 구력 마구. 천천히, 천천히. 그렇지. 나이스. 가자, 가자, 가자! 쏘. 아, 안 돼! 긴장하지 말고 G. 하고 바로 쳐가! 아, 진짜! 야, 이!
아우, 저 진짜 나 진짜 돈! 여기 사람 있어요! 여기 사람! 여기 사람 있다니까! 아니, 아니야, 너 멀어. 가, 들어가. 나 버려. 가, 짐 어서. 오지 마. 오지 말라니까! 아이고, 오지 말라니까. 미안해요, 발키리님. 안녕. 발키리님 미안. 지금이니? 이건 맞아요. 아야, 어디가! 아, 진짜. 나 미쳐버리겠네, 진짜. 안 돼, 안 돼. 들어가야 돼. 다 어디 갔어? 야, 이거 나 혼자 세 줄 잠깐만. 할 수 있어. 너 자신을 믿어. 헌태야, 너 자신을 믿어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오케이. 헌태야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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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G! G! 제발, 제발. 보고 써, 보고 써. 그 다음에 와장창하고. 아! 아, 씨! 아, 진짜! 미안해요, 발키리님. 안녕. 아, 진짜. 미안해, 곰돌씨. 내가 잘못했어. 나 언제 저렇게 내가 화를 냈어. 나 화 안 났어. 천천히. 야! 저런 거, 씨. 하지 마. 진짜 나 인성 문제 있는 사람 같잖아. 자, 에스더 발사하면 돼. 이건 못 맞추면 사람이 아니야. 이거는 안 맞을 수가 없어. 여기다 도망가지! 샷건! 아, 내 총알! 맞다. 국가 총동원령 발동! 아, 제발 진짜 여기서 개똥 같은 거 나오면 나 진짜 나 이렇게 각혈할 것 같은데 진짜. 뭐지? 고강도 케이블이 뭐야? 차징샷. 아, 두 동이네. 아, 진짜.